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큐 유튜브의 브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큐브, 이거는 이제 1 곱하기 1 큐브죠. 1에서 1000까지 난이도별 큐브에서 제가 언급했던 이 1 곱하기 1 큐브인데요. 이게 제가 아직 이제 정확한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1 곱하기 1 큐브라고 부르고 있는데, 일단은 이거는 제 대회에서 이제 기념 큐브로 받은 거기 때문에 제가 엄청 아끼는 큐브 중 하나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예, 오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오랜만에 한 달 만에 돌아왔는데 오늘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제가 오늘 영상을 끝마치면은 우리 팬 여러분들, 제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 속상하실 수 있겠지만 그런 마음 양해 부탁드리고, 네, 이제 복귀 영상인데 또 생각보다 많이 죄송, 독감이랑 뭐 편집자 여행 <laughs> 때문에 많이 한 달 동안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이제 상당히 죄송한 마음이 들어가지고, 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재미나고 엄청나고 신기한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서 그럼 오늘도 안녕! 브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